그 다음에 로그의 밑변환 공식을 이용하면 알 수 있는 것 중에 첫 번째가 밑에 있는 지수도 앞으로 나온다는 거야. 밑에 있는 지수, 진수에 있는 지수 다 앞으로 나오는데 밑에 있는 지수는 분모로, 진수에 있는 지수는 분자로 나온다는 거. 이제 요것을 이용하면 우리가 풀 수 있는 로그 문제가 훨씬 많아져. 그리고 또 하나는 로그에 또 지수하고 로그가 같이 있을 때, 지수하고 로그가 같이 있을 때에는 누구하고 누구를 바꿀 수 있다고 했었지? 그치, 밑하고 진수를 바꿀 수 있다고 했었어. 밑하고 진수를 바꾸면 해결하는 되는 문제가 또 많이 있거든. 이때 변하지 않는 거는 로그 얘가 변하지 않고 얘네 둘 바꿀 수 있다는 거. 얘는 양변의 로그 G를 취해주면 증명을 할 수 있다고 했어. 이제 그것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문제들 좀 봐보자. 5-1번. 얘네들은 지금 다 곱해지긴 했는데 우선은 괄호 안에 있는 것들을 각각을 계산할 수 있어. 로그 2의 3, 뒤에 있는 로그 4, 2의 제곱으로 3, 루트는 지수로 바꾸면 2분의 1로. 그러면 밑에 있는 지수, 지수에 있는 지수 앞으로 가는데 분모로 분자로 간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지? 로그 2의 3 더하기 2분의 2분의 1 로그 2의 3. 자, 이거 번분수 계산해주면 얼마야? 얘 번분수 계산하면 그치, 4분의 1 될 거니까 로그 2의 3 더하기 4분의 1 로그 2의 3. 로그 2의 3이 똑같으니까 동류항처럼 계산해주면 돼. 밑이 생략됐네. 자, 그 다음에 또 뒤에 있는 거 로그 3의 5도 마찬가지야. 뒤에 있는 루트는 지수로 바꾸면 2분의 1. 이 2분의 1도 앞으로 나가는데 밑에 있는 지수기 때문에 분모로 나갈 거야. 그러면 2분의 1분의 1. 그럼 3의 5. 그러면 이거 번분수 계산해줘야 돼. 번분수 계산하면 얼마지?
2 로그 3의 5 마찬가지로 동류항처럼 계산해준다. 자, 마지막으로 125는 5의 세제곱. 앞으로 나가는데 밑에 있는 지수는 분모로 나가니까. 그리고 동류항처럼 계산해주면 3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3분의 4 로그 5의 2. 자, 됐어. <clears throat> 자, 이것들 괄호 안에 있는 것들 각각 계산했는데 우리는 걔네들 다 곱해줘야 되거든. 그거는 요 위에다가 해줄게. 천천히. 4분의 5 로그 2의 3 곱하기 3 로그 3의 5 그리고 3분의 4 로그 5의 2 이렇게 있으면 숫자들은 숫자들끼리 계산을 하면 3, 4 약분하고 누가 남았어? 5가 남았어. 이제 뒤에 있는 로그들은 지금 로그인데 밑이 다 다르잖아. 밑을 같게 만들어줄게. 밑을 2로 같게 만들어줄게. 밑변환 공식을 써서 로그 2의 5, 로그 2의 2. 이제 계산은 로그 2의 3, 로그 2의 3 약분이고 로그 2의 5, 로그 2의 5도 약분이고 로그 2의 2는 1이지? 그러면 다 계산하면 얼마다? 아, 5가 되는 거구나. 1번 계산했어. 그 다음에 2번. 이런 문제에 얘는 5 로그 5의 4 지수들끼리 곱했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한 거야. 그러면 요 괄호 안에 있는 거부터 지수하고 로그가 같이 있을 때는 누구를 바꿀 수 있다고 했었지? 그치? 밑이랑 진수를 바꿀 수 있다고 했었잖아. 그럼 어떻게 될 거냐면 4 로그 5의 5. 그러면 얘는 로그 5의 5가 얼마니까? 얘가 1이니까 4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4의 로그 2의 3이고 마찬가지로 지수의 로그가 있는 모양이니까 지수에 로그가 있는 모양이니까 다시 누구하고 누구를 바꿀 수 있다? 밑하고 진수를 바꿀 수가 있다. 그러면 3의 로그 2의 4야. 그런데 로그 2의 4 얼마지? 4는 2의 제곱이니까 자, 로그 2의 4는 2의 제곱이고 얘가 앞으로 오면 2 로그 2의 2, 2가 되는 거라서 얘는 어떻게 된다? 3의 제곱이 된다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로그들끼리 곱했는데 로그들끼리 곱하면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지? 그치? 밑변환 공식을 쓰라고 했었지? 밑을 2로 바꿀게. 굳이 2로 바꿀게. 그러면 로그 2의 16 로그 2의 x 이렇게 될 거고 얘도 밑을 2로 바꿔줄게. 그러면 어떻게 정리가 되는 거야? 얘 얼마지? 로그 2의 16이니까 얘는 앞에 분모에 있으니까 4분의 1 로그 2의 5 곱하기 로그 2의 x인데 밑에 있는 지수 앞으로 나올 거지? 앞으로 나오면 2분의 1 로그 2의 5. 그러면 다 됐지? 두 개가 같은데 2의 5, 로그 2의 5, 로그 2의 5가 같으니까 로그 2의 2가 얼마면 돼? 4분의 1 곱하기 얘가 2분의 1 되려면 로그 2의 x가 2면 되는 거야. 자, x를 바로 계산해도 되고 지수로 바꿔서 계산해도 되죠. 그러면 x는 얼마구나 하고 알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자, 이 복잡한 로그들을 계산해 줄 수 있어야 되겠지? 밑이 다 달라서 밑을 얼마로 같게 할까? 밑을 5로 같게 해볼게. 여기도 5의 제곱이 있고 얘도 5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자, 밑을 5로 바꿀 거예요. 밑변환 공식 5의 3분의 5의 25 분의 3. 그러면 이거 번분수 계산해줘야 돼. 로그 5의 25는 얼마야? 그치? 5, 25가 5의 제곱이니까 그럼 번분수까지 계산하면 2분의 될 거지. 지금까지 계산한 거, 요 부분 계산한 거다. 그 다음에 얘는 간단히 계산이 되죠? 로그 5의 제곱에 6이고 밑에 있는 지수는 앞으로 나오는데 분모로 나오니까 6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요 부분 얘는 있잖아. 밑변환 공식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더 쉽게 계산할 수 있지. 얘는 바로 밑변환 공식을 반대로 생각하면 로그 5의 3이야. 그치? 로그 5의 3을 굳이 밑을 루트 2로 바꿔준 모양이니까 반대로 요렇게도 이렇게 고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이제 A를 다 계산한 것 같아. A는 앞에 있던 거 계산한 게 2분의 3 로그 5의 3이었고 두 번째 거 계산한 것은 2분의 1 로그 5의 6이었고 빼기 뒤에 있는 건 로그 5의 3이었어. 자, 그러면 마치 동류항처럼 이건 똑같은 로그니까 이거 두 개 먼저 계산해 줄게. 계산하면은 2분의 1 로그 5의 3이고 뒤에는 2분의 1 로그 5의 6이 있네. 둘 다 2분의 1이 앞에 있으니까 로그 2분의 1로 묶어줄게. 더하기 로그 5의 6이야. 그럼 얘는 2분의 1에 로그 5의 3618이 될 거야. 여기까지 A를 계산한 거고 2분의 1을 굳이 올려줄게. 5에 18에 2분의 1로. 그러면 로그 5에 루트 18이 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계산하고 싶은 것은 A가 아니라 5의 A인 거야. 그러면 5의 A는 어떻게 되는 거야? 5의 A제곱은 A가 아까 계산한 A가 로그 5의 루트 18이었거든? 자, 지수하고 로그가 같이 있네. 누구를 바꿀 수 있더라? 그치, 밑하고 진수를 바꿀 수 있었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루트 18 로그 5의 로그 5의 5. 그러면 루트 18이라고 할 수 있고 이 루트는 정리해 줄 수 있는 거지.